그리고 울지 마세요. 또, 또 이런 아쉬운 헤어짐이 있으면 또 여러분들 항상 그랬잖아요. 또 아쉬운 헤어짐이 있으면 또 음, 행복한 뭔가 만남이 있는 거니까. 음. 죽어도 못 보내래요. 네, 그거 그거 들을게요. <laughs> 죽어도 못 보내로 들어 듣고 들 어, 노래 준비해 주세요. 어차피 멘트가 남았으니까요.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음, 저는 앞으로도 매일 보고 싶고 그리고 싶고 사랑하고 싶은 민혁이가 되겠습니다. 끝곡은요, 아까 여러분들이 원하셨던 어, 투에이엠 형들의 어, 죽어도 못 보내 들으면서 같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몬스타엑스 또 여러분 아시다시피 조만간에 또 컴백을 하니까요. 또 컴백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 정말 최대한 많이 볼수록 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조금만 아쉬워하고 또 즐겁게 만나도록 해요.
네, 내일 밤 열 시에는 다들 원래 막 게스트 오거나 어, 뭐 내일은 뭐 당직하는 날입니다.
음, 내일은 누가 찾아옵니다. 네.
뭐 그런 건데 어, 내일 밤 열 시에는 여러분들이 뭐 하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네. 네.
뭐 아무쪼록 평온하길 바라겠고요. 행복한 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끝곡은 토이의 우리 들으면서
네. 창균 씨 하실래요?
아니요.
네. 저희는 퇴근합니다.
퇴근합니다.
이 노래를 고른 이유는 아주 너무 간단해요. 자, 여러분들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어, 이 노래를 선택했고요.
네.
어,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 년간 어, 채디와 꿀디의 엠비씨 아이돌 라디오 시즌 투를 어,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돌랑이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어, 오늘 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채꿀디와의 이별이 아닌 어, 몬베베의 하늘에 영원히 빛날 두 개의 별로 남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려보겠습니다. 어, 우리 돌랑이 몬베베들 안녕!
안녕!